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항상성과 몸의 조절에서 근수축 운동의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근육의 종류를 보면요. 골격에 붙어 있어 골격을 움직이는 골격근이 있고요. 그 다음 심장에서만 발견되는 심장근, 그리고 혈관이나 소화관과 같은 내장기관을 구성하는 내장근이 있어요. 골격근은 주로 우리 대뇌의 지배를 받아요. 그래서 의식적으로 수축하고 이완할 수 있는 내 의지에 의해서 조절이 가능한 수의근에 해당이 됩니다. 반면 심장근하고 내장근은 자율신경의 지배를 받아요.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조절되는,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조절되는 불수의근에 해당이 됩니다. 골격근 그림을 보면 가로로 무늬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골격근은 가로 무늬근에 해당이 됩니다. 심장근은 가로 무늬근이면서 민무늬근에 해당이 되고요. 내장근은 무늬가 없는 민무늬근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 골격근의 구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골격근을 이렇게 확대해서 살펴보면 여러 개의 근육 섬유 다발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근육 섬유 다발입니다. 어, 우리가 꽃다발은 꽃이 모여가지고 다발을 이룬 것이잖아요. 이처럼 근육 섬유 다발도 여러 개의 근육 섬유가 모여서 다발을 이룬 거예요. 그래서 이 근육 섬유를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바로 근육 섬유인데, 근육 섬유는 즉 근육 세포예요. 그래서 여러 개의 핵을 가진 다핵 세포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구성 단계 중에서 세포 단계에 해당이 되는 근육 세포예요. 음, 근육 세포. 그래서 이제 여러 개의 핵을 가져서 이렇게 보면은 여러 개의 핵을 가진 것을 그림에서 볼 수가 있어요. 보라색으로 동그랗게 생긴 게 바로 핵이 되겠죠. 이렇게 각각의 근육 섬유는 더 가느다란 근육 원섬유로 되어 있어요. 이게 바로 근육 원섬유인데, 액틴 필라멘트하고 마이오신 필라멘트의 집합체로 마디마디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 마디를 바로 근육 원섬유 마디, 즉 근절이라고 합니다. 이 근절을 더 확대해가지고 구체적으로 구조를 살펴보면 이렇게 보라색의 가느다란 필라멘트, 요게 바로 액틴 필라멘트가 되고요. 그 다음 노란색의 이 두꺼운 필라멘트, 얘가 바로 마이오신 필라멘트예요. 그리고 마이오신 필라멘트의 중앙 부분, 즉 근절의 중앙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을 우리는 M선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 액틴 필라멘트가 부착되어 있는 근절의 양 끝 부분에 지그재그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우리는 Z선, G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액틴 필라멘트하고 마이오신 필라멘트가 겹쳐져 있어가지고 어둡게 보이는 영역, 즉 여기와 여기에 이 영역을 우리는 A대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액틴 필라멘트만 있어가지고 밝게 보이는 영역, 즉 이 부분, 지금 초록색으로 보이는 이 영역을 우리는 I대, 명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마이오신 필라멘트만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이 주황색으로 깜빡이는 이 영역을 우리는 H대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이 이제 각 영역별로 부르는 명칭이 다 다르니까 처음 접하면 헷갈릴 수가 있, 있어요. 그래서 이 구조를 그림과 함께 잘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 이제 근육 원섬유의 구조까지 살펴보았으니까 근수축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각 단계별로 어떤 과정이 일어나는지 영상을 보면서 같이 설명해 드릴 테니까 눈을 크게 뜨고 봐주세요.
Nerve impulses, also known as action potentials, travel from the brain or spinal cord to trigger the contraction of skeletal muscles. An action potential propagates down a motor neuron to a skeletal muscle fiber.
자, 여기 바로 보이는 게 근육 섬유가 되겠죠. 근육 섬유, 즉 받음기랑 연결되어서 뇌로부터 받은 정보를 처리해서 전달해주는 뉴런은 뭐였죠? 그치, 운동 뉴런이었죠. 이, 이게 바로 그러면 운동 뉴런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은 이 부분은 바로 운동 뉴런의 축삭 어, 말단이 되겠죠.
The site where a motor neuron excites a skeletal muscle fiber is called the neuromuscular junction. This junction is a chemical synapse consisting of the points of contact between the axon terminals of a motor neuron and the motor end plate of a skeletal muscle fiber.
여기가 축삭 말단이죠, 지금. 축삭 말단이 이렇게 근육 섬유하고 연결이 시냅스 틈을 두고 연결이 돼 있어요.
The events at the neuromuscular junction occur in seven coordinated steps. Step one. An action potential travels the length of the axon of a motor neuron to an axon terminal.
자, 첫 번째 운동 뉴런의 이 축삭 돌기를 따라서 활동 전위가 이렇게 말단으로 전도되어 옵니다.
Step two. Voltage-gated calcium channels open and calcium ions diffuse into the terminal.
자, 두 번째, 축삭 말단으로 온 활동 전위는 축삭 말단에 있는 이런 칼슘 채널들을 오픈시켜요. 그래서 칼슘이 세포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유입되죠.
Step three. Calcium entry causes synaptic vesicles to release acetylcholine via exocytosis.
자, 세 번째, 유입된 칼슘은 축삭 말단에 존재하는 신경 전달 물질, 얘네들이 바로 신경 전달 물질, 즉 아세틸콜린이 되겠죠. 이게 바로 시냅스 틈으로 분비되게끔 해줘요.
Step four. Acetylcholine diffuses across the synaptic cleft and binds to acetylcholine receptors
자, 네 번째, 이렇게 시냅스 틈으로 분비된 아세틸콜린이 근육 섬유막에 존재하는 수용체에 이렇게 결합을 하게 돼요.
which contain ligand-gated cation channels.
이렇게 결합하죠.
Step five. These ligand-gated cation channels open.
자, 이렇게 결합을 하게 되면은 이 수용체가 바로 나트륨 채널을 오픈시켜줍니다.
Step six. Sodium ions, shown here in red, enter the muscle fiber, and potassium ions, shown here in blue, exit the muscle fiber.
자, 그래서 나트륨 채널이 오픈이 되면 이 채널, 오픈된 나트륨 채널로 바로 나트륨이 이렇게 근육 섬유 안으로 유입이 됩니다.
The greater inward flux of sodium ions relative to the outward flux of potassium ions causes the membrane potential to become less negative. Step seven. Once the membrane potential reaches a threshold value, an action potential propagates along the sarcolemma.
자, 이렇게 세포 내로 유입이 된 나트륨에 의해 가지고 근육 섬유막이 바로 탈분극이 돼요. 그래서 이 앞전에서 설명했던 흥분의 전달 과정하고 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탈분극에 의해 활동 전위가 발생하게 되면 활동 전위가 근육 원섬유에 바로 여기 근육 원섬유에 전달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고 활동 전위가 이렇게 발생하게 되면 이때 액틴 필라멘트가 마이오신 필라멘트 사이로 미끄러져 들어가면서 근육 원섬유 마디가 바로 짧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근육이 수축될 때 근육 원섬유는 어떻게 변화하는지 우리 두 번째 영상을 보면서 골격근의 구조와 함께 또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use muscles every day to do activities. This woman is using muscles to breathe, circulate blood, and move her hand to take notes.
Your cardiac and smooth muscle tissues are involuntary. You do not consciously control their actions.
자, 이게 아까 우리 맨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했던 심장근, 그 다음에 내장근, 그 다음에 골격근이 되겠죠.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건 골격근의 수축 과정이에요.
Skeletal muscle works under voluntary control. Skeletal muscles are composed of bundles of muscle fibers.
자, 이게 바로 근육 섬유 다발이고 여기서 하나, 여기 하나가 뻗어서 나온 게 근육 섬유가 되겠죠.
Muscle fibers are long containing several nuclei.
이게 세포 단계에 해당이 됩니다. Cell.
Muscles will contract or relax when they receive signals from the nervous system.
이게 첫 번째 영상에서 봤던 운동 뉴런의 축삭 말단이죠.
A neuromuscular junction is the site of the signal exchange. This is where the synaptic bulb of an axon terminal and muscle fiber connect. Muscle fibers are composed of many myofibrils. A myofibril contains contractile units called sarcomeres.
자, 근육 원섬유는 이렇게 마디, 마디로 되어 있어요. 하나의 단위 마디.
Sarcomeres run adjacent to one another down the length of the myofibril.
이게 바로 근절이죠. 근육 원섬유 마디.
Each sarcomere consists of alternating thick and thin protein filaments, giving skeletal muscle its striated appearance. The muscle contracts when these filaments slide past each other. The thick filaments are myosin, which are anchored at the center of the sarcomere, called the M line. The thin filaments are composed of the protein actin, which are anchored to the Z lines on the outer edges of the sarcomere. Because the actin filaments are anchored to the Z lines, the sarcomere shortens from both sides when actin filaments slide.
자, 방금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이 액틴 filament가 myosin filament 사이로 미끄러져 가면서 근절의 길이가 짧아졌죠. 그러면서 바로 수축이 일어나는 거예요.
Along the myosin filaments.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myosin의 머리가 액틴 filament를 이렇게 안쪽으로 끌어당깁니다.
The cross bridges of the myosin filaments attach to the actin filaments
끌어당기면서 이렇게 두 개 액틴 filament하고 myosin filament가 겹쳐지는 영역이 더 늘어나요. 그러면서 근절의 길이는 짧아지게 되는 거겠죠.
The sarcomeres shorten without the thick or thin filaments changing in length. A contraction begins when
근데 이 과정에서 myosin은 에이티피를 사용해서 얘를 끌어당기게 돼요.
This causes the myosin head to extend and can attach to a binding site on actin, forming a cross bridge. An action called the power stroke is triggered, allowing myosin to pull the actin filament toward the M line, thereby shortening the sarcomere.
이렇게.
A D P and inorganic phosphate are released during the power stroke. The myosin remains attached to actin until A T P binds,
이렇게 에이티피를 사용하면서 액틴 filament를 끌어당깁니다.
Remain unattached to allow the muscle to relax.
자, 그럼 우리 영상도 봤으니까 근육이 수축할 때 근육 원섬유가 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주황색 여기 깜빡이는 이 영역을 뭐라고 부른다고 했죠? 어, H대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그리고 myosin filament로만 구성되는 이 부분을 우리는 A대라고 부른다고 했죠. 그 다음 액틴 filament만으로 되는 이 부분을 우리는 명대, I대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수축할 때, 수축하고 나서 이 주황색 영역에 해당되는 부분이 어떻게 됐죠? H대 영역이 감소가 되었네요. 그리고 I대에 해당되는 부분도 근절의 길이가 짧아지면서 감소하게 됐죠. 그럼 수축 시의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액틴 filament부터 살펴볼게요. 액틴 filament의 길이는 어떻게 됐나요? 액틴 필라멘트 자체 길이는 변화가 없어요. 어, 변화가 없고, 그 다음 myosin filament 자체도 길이 자체는 변하지가 않아요. 얘네들이 기, 필라멘트 길이 자체는 변화가 없어요. 자, 그럼 A대 볼게요. 에이디, A대가 바로 myosin filament의 길이었잖아요. A대 보면은 어, 길이 자체는 변화가 없어요. 즉 A대도 변화가 없는 거겠죠. 근데 H대 어떻게 됐나요? H대. 즉 myosin filament로만 된 부분은 길이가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어, I대도 마찬가지로 길이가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근육 원섬유 마디 길이도 짧아지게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근수축을 할 때 우리가 에이티피를 사용한다고 했는데 근수축 때 사용하는 에이티피는 어디에서 얻게 되는 걸까요? 어, 이런 근수축의 에너지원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저장된, 원래 저장되어 있던 에이티피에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크레아틴 인산의 분해 과정에서 얻게 됩니다. 크레아틴 인산은 인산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인산기하고 에이디피가 만나가지고 에이티피가 되고 크레아틴 인산은 크레아틴으로 분해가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글리코젠의 분해에 의해서 얻게 됩니다. 글리코젠이 분해되면 음, 포도당이 되죠. 산소를 이용해서 호흡하면 이 포도당이 다량의 에이티피를 얻게 되고요. 만약에 산소가 없어도 무산소 호흡을 하게 되더라도 소량의 에이티피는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어, 근수축에 쓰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낸 에너지는 운동 시간에 따라서 다른 비율로 나타나게 되는데, 운동을 시작하자마자 일단 바로 사용되는 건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야 되니까 원래 저장되어 있던 에이티피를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운동 시작 후에 바로 사용되는 건 음, 저장된, 원래 저장되어 있던 에이티피입니다. 하지만 얼마 못 가가지고 저장된 에이티피가 고갈이 되면 바로 빠르게 크레아틴 인산을 분해를 해가지고 크레아틴 인산으로부터 에너지를 얻게 돼요. 음. 그런데도 이제 크레아틴 인산이 다 고갈되면 더 이상 에이티피를 만들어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다, 그 다음으로 무산소 호흡에 의해 생성된 에이티피를 쓰게 됩니다. 이렇게 무기호흡으로 생성된 에이티피가 쓰이고요. 그 다음 운동이 계속 지속되게 되면, 그러니까 근수축이죠. 근수축이 계속 지속되게 되면 시간은 조금 더 걸리더라도 다량의 에이티피를 생성할 수 있는 유기호흡을 통해서 에너지를 공급하게 돼요. 그래서 이 그래프는 여러분들 프린트 여백의 공간에 필기해 두도록 하세요. 이렇게 근수축 운동의 원리를 쭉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 어, 복습하는 거 잊지 말고 여기까지 듣느라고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